우리는 만나고 눈을 마주치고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 오직 다정한 것만이 살아남을 수 있으므로. 안녕하세요. 2024년 1월 18일 목요일 밤 7시 르주르의 네 번째 일상수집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난 사람들이라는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드라마 보셨나요? 처음 OTT 플랫폼에서 송출되었을 때 자극적인 소재와 예상치 못한 이야기의 전개로 인상 깊게 봤던 드라마였는데요. 최근 미국에서 골든글러브 남우주연상과 에미상 감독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을 들으니 괜시리 반갑기도 하면서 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한 사회적인 분위기일까라는 생각이 들어 한편으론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그 당시에 성난 사람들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읽고 있던 책이 다정한 것이 살아남다 였습니다. 드라마 책 제목이 참 상반되죠? 처음에 읽어드린 문장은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는 책에서 발췌해왔고 이 글로 팟캐스트를 열어봤습니다. 앞서 소개한 드라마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내가 가진 것과 사회적 지위가 어떻게 되든 다양한 이해관계들로 얽히고 설켜 그 사람들로 인해 말 못한 상처를 받고 깊은 공허함을 갖게 됩니다. 그로 인해 표출되지 못한 스트레스를 자신의 바운더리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한없이 끈질기며 잔인한 방법으로 복수를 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드라마의 결과는 어땠을까요? 슬퍼일 수도 있겠지만 나온 지 꽤 된 드라마이니 간략하게 또 말씀드리자면 서로가 파멸의 길까지 가게 되었으며 모순되게도 갈등을 갖게 되었던 그 두 사람은 서로가 닮았다는 동질감과 연민을 느끼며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하나도 호구의 각본이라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하루에 여러 번씩 이보다 더 잔인하고 슬픈 이야기들을 뉴스에서 많이 접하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상대에 대한 혐오와 배척에 관한 현상에 대해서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라는 책을 지은 브라이언 헤어는 정말 안타까워할 것 같습니다. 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지식과 힘이 아닌 우리 인간은 친화력과 협력을 기반으로 생존할 수 있었으며 서로 간의 혐오와 배척은 파멸의 길로 가는 것이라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최근에도 서로에게 다정하지 못했기에 끝나지 않고 반복되는 폭력과 전쟁 등을 보면 우리 인간의 종말은 기후변화로 인해서가 아닌 서로를 향한 혐오라는 어리석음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다정하지 못할 이유를 대어보면 끝도 없겠죠. 경제적, 사회적, 개인적인 사유 등으로 말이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멀리서 찾지 말고 내 주변의 것들부터요. 너무 추상적인 것 같지만 이 다정함만이 다시 우리를 위기에서 구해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매번 일상의 온도를 여쭤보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다정함으로 우주를 구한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의 영화 대사로 마무리하고 끝인사를 드리며 다음 주 목요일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유일하게 아는 것은 우리 모두 다정해야 한다는 거야. 다정함을 보여줘. 특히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를 때.